작은 규모의 분쟁이었지만 전투까지 치러가면서 오늘날 러시아와 중국이 갈등 관계에 있다고 해도 크게 이상할 것은 없는데 두 국가는 언젠가는 대립하고 갈등하고 분쟁을 빚을 것이다. 푸틴 대통령 이후로 러시아는 대한민국과 항상 관계를 좋게 가져오고 했어요. 우주 항공 개발에도 신경을 쏟고 여러 가지로 그 성과를 내고 있는데 바로 러시아로부터 얻은 기술이 있습니다. 발사체를 지원해 준 국가가 바로 러시아라는 얘기죠. 대한민국과 우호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그런 정보기관의 문건이 공개된 것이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죠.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초기에 중국이 장개석이 쫓겨나고 중국 본토가 공산화될 때는 소련이 공산주의의 종주국이고 중국이 신생 공산주의 국가로서 형님 아우 뭐 이런 식의 관계로 해서 우호 관계를 가지고 했지만 1960년대 70년대 들어오면서 소련과 중국이 주도권 문제를 놓고 작은 규모의 분쟁이었지만 전투까지 치러가면서 대립할 때가 있었거든요. 이런 상황에 놓고 볼 때 소련과 중국이 예전에 갈등 관계에 있었고 따라서 오늘날 러시아와 중국이 갈등 관계에 있다고 해도 크게 이상할 것은 없는데 과연 러시아라고 하는 국가의 정보기관이 그런 식의 문건을 유출한다? 흘린다? 아니면 뺏긴다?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의심이 좀 갑니다. 그래서 한 가지 가능성은 뭐냐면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밀착하고 있고 어쨌든 간에 미국과 서방을 상대로 결탁 관계에 있으니 이 틈을 벌리기 위해서 서방 측 국가나 아니면 미국이 아니면 뭐 일본이 하는 일종의 역정보, disinformation 캠페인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죠. 그런 방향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근본적으로 러시아라고 하는 제국과 중국이라고 하는 제국이 국경을 정말로 길게 맞대고 있고 대립관계일 수도 있지만 지금까지 비교적 두 나라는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거든요. 그래서 러시아와 중국의 관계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가를 놓고 어떤 사람들은 두 국가는 언젠가는 대립하고 갈등하고 분쟁을 빚을 것이다 라고 하는 시각도 있는데 지난 20년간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요, 서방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돈독했다라고 하는데 이건 당연히 미국과 서방이라고 하는 공통의 적을 상대로 하는 결속일 수 있고요. 또 하나가 인적인 측면에서 외교란 것도 결국 사람이 하는 것인데요. 푸틴 대통령의 집권기간과 시진핑 주석의 집권기간이 거의 일치합니다. 한 20년 동안 항상 같은 집권자로서 대화를 나눠왔고 제가 알기로 정상회담만 20번 넘게 했다고 그래요. 아무리 사이가 나빴더라도 그 정도로 만나면은 사이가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비교적 두 사람이 서로를 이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서방과 미국이 생각하는 것보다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아니면 푸틴과 시진핑의 관계가 상당히 가깝다라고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최근에 중국의 전승절 기념일 때 푸틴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했는데 약간의 좀 가십성 기사일 수 있는데 시진핑과 푸틴이 같은 차를 타고 이동하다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하죠.
권력을 잡고 있는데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는 정말 오래 살고 싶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물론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의 대화를 나눴다고 해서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두 사람이 가까운 관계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종합적으로 볼 때 미국과 서방의 예상보다는 훨씬 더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가 더 가깝다. 이런 측면을 감안하면서 전략을 짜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청과 러시아 제국이 서로의 존재를 알게 되고 정부 차원에서 접촉을 하게 됐을 때가 17세기였죠. 러시아가 서방에 있는 열강이나 제국과 관계를 맺을 때는 수시로 전쟁을 했거든요. 그런데 300년 가까이 엄청나게 긴 국경선을 두 나라가 맞대고 있었는데 스스로를 제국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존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식의 관계를 놓고 보면 두 나라가 전쟁을 하자는 것도 정말 이상한 일일 정도로, 물론 중간중간에 갈등이라든지 있어왔지만 1960년대에 뭐 중소 분쟁이 있었지만 일종의 에피소드격으로 정말로 스쳐 지나가는 사건이었고 300년 동안의 기간 동안 서로를 존중하면서 비교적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해왔다. 이런 과거의 사례를 우리가 반드시 염두에 두고 앞으로 중국과 러시아 관계를 분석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1991년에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되고 러시아 연방이 들어섰죠. 그리고 살짝 그 전에 한국과 소련이 정식 수교를 맺게 된 지가 올해가 35주년이거든요. 서로 교류를 했던 경험이 벌써 30년이 넘어가는데 뭐 그 사이에 우여곡절이 있습니다. 오늘날 러시아와 대한민국의 관계를 인식할 때 자꾸 그 소비에트 연방 시절에 어떤 잔상이 남아 있어서 소비에트 연방은 공산주의 국가였다. 그런데 러시아 연방이 그 소비에트 연방의 후신격인 계승 국가이니까 러시아도 공산주의 국가다. 공산주의 국가는 대한민국과 절대로 화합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러시아에 대한 적대적인 자세라든지 러시아에 대한 안 좋은 감정을 표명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사실관계를 따지고 보자면 러시아는 공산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공산당이 있지만 그 공산당은 만년 야당이고요. 계속 힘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에서 공산당의 집권을 막고 공산당의 세력이 계속 줄어들게 만드는 정책을 편 인물이 바로 푸틴 대통령이에요. 어쨌든 간에 푸틴 대통령이 등장한 이래 30년 넘게 러시아 연방은 한반도 정책을 설정할 때 통일된 입장이 있어요. 등거리 외교. 대한민국과 북한과 같이 외교 관계를 맺고 어느 쪽과도 척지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취했던 것이죠. 역사를 따져고 보면 소비에트 연방의 후신 국가이기도 하고 미국과의 관계 속에서 북한과 밀착 관계를 유지할 것 같지만 사실은 푸틴 대통령 이후로 러시아는 대한민국과 항상 관계를 좋게 가져오고 했어요. 경제 교류를 위해서 그렇다는 얘기죠. 푸틴 대통령도 연해주 일대, 블라디보스톡 일대라든지 상당히 많이 개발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려고 하면 기술과 자본이 필요한데 그런 기술과 자본을 대줄 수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얘기죠. 일본은 사실은 러시아와 항상 안 좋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일본과 손잡기도 그렇고, 중국과는 또 중국이 워낙 힘이 커졌기 때문에 중국과 손잡기도 껄끄러운 측면이 있는데 부담감을 느끼지 않을 수 있는 상대가 바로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대한민국과 관계를 상당히 좋게 가져오려고 했었고, 틈만 나면 한국 기업과 대한민국 정부에게 연해주에 투자해달라, 그리고 각종 교류를 하자라고 하고요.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서 무기 산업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거, 그리고 우주 항공 개발에도 신경을 쏟고 여러 가지로 그 성과를 내고 있는데, 그런 비약적인 발전의 배경에는 바로 러시아로부터 얻은 기술이 있습니다. 미국은 대한민국에 엄청나게 많은 무기를 수출하지만 핵심적인 기술은 절대로 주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런 원천 기술을 넘겨준 나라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우주 항공 개발에서도 한국이 성과를 내고 있을 때 발사체를 지원해 준 국가가 바로 러시아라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러시아의 경제 교류를 통해서 많은 혜택을 입어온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고요. 러시아도 많은 또 혜택을 본 것이 사실이죠. 소비재라든지 여러 가지 개발하는 어떤 제품에서 러시아 시장에서 상당히 큰 지분을 차지하고 인기를 끌었던 기업이 바로 뭐 삼성, 현대, LG 이런 것이었고, 소비재 산업도 마찬가지고요. 정치적으로 아니면 미국을 상대로 할 때는 북한과 유착관계를 보이지만 경제 이런 면에서는 대한민국과 우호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성과도 있었고 그런 의사가 있는 나라가 바로 러시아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30년이 넘는 관계 속에서 러시아는 한반도에 있는 두 국가와 같이 우호관계를 유지하려고 했고 어느 나라와도 척을 지지 않으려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뭐 한반도뿐만 아니라 오늘날 그 푸틴 대통령의 일관된 입장이에요. 어느 지역에 분쟁 지역이 있을 때 그 분쟁 지역에 적대하는 두 정치 세력이 있을 때 어느 한쪽을 철저히 편들어 가지고 분란을 일으키기보다는 등거리 외교를 하면서 두 나라와 되도록이면 우호관계를 유지한다. 그런 식의 입장이 가장 잘 적용되는 지역이 바로 이 한반도였다고 할 수 있고요. 한반도 주위에서 4대 열강이 있죠. 중국, 일본, 미국, 러시아가 있는데 한반도의 평화 정착과 더 나아가서 한반도의 평화 통일에 가장 비적대적인 모습을 보이는 나라가 러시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